자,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 물병씨, 물병씨 전화 왔어요. 빨리 받아주세요. 세이는 물병씨가 빨리 전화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에헤헤, 전화 빨리 안 받을 거예요? 그러면 귀여운 발사 뾰뾰. 빨리 안 받으면 더 애교 부려버릴 거라고요? 이래도 안 받으실 거예요? 빨리 전화 받아라 뀨. 세이공듀의 애교를 보기 싫으면 빨리 전화 받는 게 좋을 거다 뀨. 에? 이래도 안 받으면 어쩔 수 없지. <laughs> 받으란 말이야! <laughs> 물병씨! 세이는 물병씨가 받을 때까지 쪼꼬먹고 토실토실 돼지 될 거야. 그러니까 얼른 세이 전화 받아줘.